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이 기 중에서 이 기를 중심으로 보는 이제 세 번째 이런 시간이 왔는데, 오늘은 어디서부터 출발을 하려고 하냐면은 박세당 선생으로부터 출발을 하려고 해요. 들어보셨죠? 이제 우리 같은 일반인들에게는 박세당 선생은 국사교과서에 사문난적으로 몰렸다라고 이제 배웠죠. 지금으로 치면 한국사 교과서겠죠. 지금 한국사 교과서에는 나오나 모르겠네. 박세당 선생이 조선 후기에 경전에 대해서 좀 다른 해석을 해서 사문난적으로 몰렸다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그 이제 다른 해석이라고 하면 박세당 선생이 유학자이기 때문에, 그죠? 유학자죠. 유학자이기 때문에 성리학 입장에서 봤을 때 좀 특이한 해석을 했나 보다. 그 정도로 일단 그 생각을 하면서 그 교과서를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 일단은 사문난적으로 몰린 데는 정치적인 그런 갈등이라든지 이런 맥락들도 있겠지만은 박세당 선생은 일단 유, 불, 도 그냥 뭐 다 그냥 되는 분이죠. 그죠? 그러니까 경전 해석이 유교 경전뿐 아니라 사실은 도덕경 같은 것도 하셨거든요. 장자도 하고. 근데 이제 그 해석이 굉장히 통찰력이 있고, 그리고 깊이, 통찰력, 기발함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박세당 선생님이 이와 기에 대해서 생각한 바, 제가 박세당 선생님 꺼내는 이유는 뭐 저번 시간에 서경덕 선생이라든지 아니면 장제 선생 했던 것처럼 기를 중심으로 세상을 봤다라는 거죠. 특히 조선 후기에 이렇게 보는 게 만만치 않았을 텐데, 성리학이 이제 뭐 여러 그 뭐라고 하면 좋을까, 학파로 갈리면서 굉장히 살벌하게 다퉜던, 죽이고 막 했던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박세당 선생님이 이와 기를 본 방식이 굉장히 독특하기도 하고 그리고 깊이가 있어요. 우리가 지금 이와 기를 보면서 가장 관심이 있었던 건 뭐였죠? 형이상과 형이하였죠. 그리고 요 두 개 간의, 사실은 요 자체보다 요 둘 간의 긴장관계를 보는 게 굉장히 재미지거든요. 이와 기 간의 긴장관계. 이게 세상을 이렇게 보고 이해하고 하는 데 있어서 요 둘 중에 어떤 방식으로 볼까가 재밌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아주 기본적으로는 이하고 기로 나눠서 보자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얘기를 했었지만은 양쪽 다 위쪽에 묶을 수도 있고 양쪽 다 밑에 묶을 수도 있고 갈라놓을 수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렇게 진행이 돼요. 그리고 밑에 쪽으로 묶은 분들을 지금 주로 먼저 보고 있는 거예요. 박세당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밑에 쪽으로 묶었어요. 근데 그 묶은 방식이 막 유불도를 막 왔다 갔다 하는 방식이죠. <laughs> 굉장한 그 생각의 통찰력이라든지 그런 깊이를 보여주시는 분인데, 그래서 오늘 그 유불도가 막 여기 다 나올래나? 간단하게는 나오겠지만은 뭐 깊이 들어갈 수는 없겠죠. 이 제한된 지면과 <laughs> 제한된 시간에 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제 제한된 뭐라고 하면 될까, 역량으로 인해서 핵심 하나만 볼 거예요. 핵심. 핵심. 핵심은 뭐냐면은 이하고 기를 기로 묶었다, 일원론적인 분이죠. 기로 묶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요 두 개의 긴장 관계 중에서 이쪽으로 끌어당겨 온 거야. 끌어당겨 온 거야. 포함 관계입니다, 이건. 자, 일단은 유불도를 이렇게 써놨으니까 이게 맞춰서 써야겠다. 혹시 이런 표현 아세요? 체상용, 불교에서 쓰는 표현이죠. 불교는 이제 마음이라든지 세상의 본질이라든지 이런 것을 보기 위해서 체라고 하는 것과 용이라고 하는 것을 이 개념을 가지고 설명을 하죠. 근데 이게 유교에서도 쓰이는 개념이에요. 유교에서도 주희 선생이 체상론이 있고, 그 다음에 심성론이 있고, 그 다음에 수양론이 있어요. 이거는 지금 유교에다 연결해도 될 것 같고 유교에다 연결해도 될 것 같네. 그죠? 똑같죠? 즉 송나라 때 그런 식으로 이제 주자학, 성리학, 그리고 이기론, 이것들이 체계를 잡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준 건 역시 불교야, 불교. 체용론도 그렇고 심성론도 그렇고 수양론도 그렇고 다 불교에 있는 거 아니야. 불교에 있는데 다만 유교적으로 불교 비슷하게 이렇게 영향을 받아서 그 도전에 응전을 하면서 철학적인 내용들이 더 들어가고 깊이가 더 이렇게 들어가긴 했지만은 역시 성리학은 정치 철학이에요. 저번 시간에 앞면과 뒷면 얘기했죠. 앞면에 유학, 뭐 이제 그 법과를 포함한, 그리고 뒷면에 도, 심지어는 이 도가조차도, 도덕경조차도 사실은 정치적인 함의가 굉장히 크거든요. 장자하고도 또 달라요. 도덕경은. 도경은 제왕학. 이게 그런 성격이 아주 짙게 깔려 있단 말이죠. 오늘 보려고 하는 개념도 그런 개념이 하나 들어가 있어. 뭐냐면 이거 먼저 하고 할까? 여러분 혹시 이 글자 아세요? 요거? 통나무 박. 이제 그 동양 철학이나 동양 생각들 중에 그 고수분들은 이거 보자마자 바로 그냥 아시죠? 어디 나오죠? 도덕경에 나오죠. 도덕경의 도경의 마지막 끝판에 37장에 무명지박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laughs> 지금 이 표현이 박세당 선생님의 그 생각 진행하는 데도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거든요. 근데 이 표현이 도경 37장에 나오는데 정치적인 표현이에요. 그죠? 이제 도덕경 아시는 분들, 어떻게 통치하지? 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으로 나온 게 무명지박이거든요. 그러니까 뒷면인 도교조차도 중국의 생각은 굉장히 정치적이란 말이죠. 제왕학이란 말이죠. 어떤 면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 체용론이나 심성론이나 수양론이 <clears throat> 불교에서 주로 다루는 인식론적인 철학적인 깊이와는 조금 달라요. 좀 심심하게 이렇게 느껴질 수 있단 말이죠. 하지만 정치적인 그 성격, 정치학적인 성격은 이제 유학, 심지어는 도덕경조차도 정치적인 성격은 굉장히 짙게 깔려있죠. 짙게. <clears throat> 근데 박세당 선생님이 이하고 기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체용으로 일단 들어간단 말이에요. 체용으로. 근데 이 체용은 굉장히 불교적이면서도 또 유교적이기도 하지. 주자 선생이 정리를 해나가면서, 성리학을 정리를 해나가면서 체용론이라든지 심성론이라든지 수양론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이렇게 닦아놨단 말이죠. 근데 그러면 이하고 기를 이렇게 연결했을 거 아닌가. 그죠?
근데 요거에 대해서 풀어나가는 방식은 다시 또 도가적이야. 어떤 개념으로 푸냐면 체에다가 무명을 대응시키고 용에다가 유명을 대응시켜요. 지금 요 각각은 어떤 거에서 나오면 이제 도가적인 개념이죠. 그러니까 도를 무명과 유명으로 갈라서 이렇게 설명을 한단 말이죠. 근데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더 나가자면은, 조금 더 나가는 개념은 사실은 이건 지금 설명할 것은 아니고 그렇게 설명을 하면 굉장히 좀 어렵기 때문에 상무와 상유로 이렇게 쭉쭉 나간단 말이죠. 이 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면서. 근데 이런 것들은 좀 어렵고 길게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거는 맞잖아. 이거는 무에다가 연결시키고 유에다가 연결시키고 체하고 용, 상하. 이 딱 봤을 때 요 무에 해당되는 걸 상이라고 하면 되겠네. 그치? 유에 해당되는 걸 하라고 하면 되고. 그러면은 늘 우리는 이 긴장 관계를 보는 건데 상하로 딱 떨어지는데 이 기로 그럴 것 같은데, 자, 마술입니다. 마술. 여기 무자 있죠. 여기 박자 있죠. 요 무는 상인데 이 박은 상이에요? 하죠, 하. 자, 도라고 하는 것은 무명 쪽이 더 본질적일 것 같아요? 유명 쪽이 본질적일 것 같아요? 이쪽이겠죠. 체 쪽이겠죠. 체. 가장 기본이 되는 체가 있고 그 다음 체의 용. 이제 그 본체가 어떻게 쓰인단 말이지. <clears throat> 그러면은 요 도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형이 상자에 해당되는 이에 있을 텐데, 이 형이 상자에 해당되는 것이 무명이나 상무란 말이지. 근데 이 무가 바로 무명지박 통나무라는 거예요. 통나무. 이와 기 중에서 위쪽에 있어야 될 것 같은 이가, 도는 형이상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통나무에 있는 거예요. 통나무. 요게 아니라 요게 있더라는 거예요. 도가. 이가 여기에 있단 말이야. 여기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clears throat> 박세당 선생은 이하고 기를 통해서 세상을 보는 틀이잖아. 틀. 세상을 이렇게 이해하려고 하는, 설명하려고 하는. 근데 그 설명하려고 하는 틀이 박세당 선생이 그 살았던 시기에는 당연히 이와 기 중에서 이가 위쪽에 확 올라가 있는 상태이고, 사실은 이제 체용으로 따지면은 체용 둘 다 상쪽에 묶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요 긴장관계를 우리는 늘 보는 거야. 상쪽에 다 묶이느냐, 갈라져 있느냐, 하쪽으로 둘 다 같이 묶이느냐. 그리고 지금 초반에 보고 있는 분들은, 선생들은 하쪽에다 묶으신 분들이에요. 하쪽에다 묶는데 굉장히 기발한 방식으로 유불도를 그냥 다 그냥 꿰시는 분이니까 여기에서 기발한 방식으로 묶으셨단 말이죠. 이 통나무 하나에 모든 진리가 담겨 있는 거지. 이에 해당되는 것이. 왜냐? 이 이는 체이고 체는 무명인데, 이 무명은 통나무거든. 통나무. 통나무. 따로 떨어져 있는, 이게 갈려져 가지고 위쪽에 있는 게 아니라 아래에 있는 그 통나무가 오히려 기본이란 말이야. 진짜로 이란 말이야. 그래서 지금까지 봤던, 앞전에 봤던 서경덕 선생이나 장제 선생이나 플로티누스나 다 뭐였죠? 일원론. 박세당 선생도 일원론에 묶이는 분이죠. 그리고 이때 상황은 이런 스케일의 일원론을 펼치신 분은 사문난적으로 몰리죠. 유학자시지만은 이건 거의 불교와 도교의 개념으로 설명을 해낸 거거든. 게다가 위쪽으로 올려놓지 않고 아래쪽으로 다 묶어버렸어. 통나무 하나로. 그래서 오늘은 통나무 하나로 기를 중심으로 일원론적인 형이상학을 펼쳐나간 박세당 선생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간단하게 요약하자면은 <clears throat> 박세당 선생이 그 살았던 시기는 조금 다른 소리를 내면은 사문난적으로 몰려버리거든요. 근데 이제 박세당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용기 있게, 그리고 굉장히 뛰어난 유불도의 자유자재였던 분이시고, 이하고 기라고 하는 개념이 사변적이지 않아. 사변적이지 않고 상하를 위쪽에다 묶을까 갈라놓을까 아래쪽에다 묶을까 해서 아래쪽을 통해서 단단하게 설명해 들어가는 거거든요. 단단하게.
제가 그래도 물질을 기반으로 한 아래쪽에서 계속 진행해 나가겠다고 했던 것이 위쪽에서 가면 굉장히 사변적으로 가요. 사변적으로. 채용으로 설명을 시작을 했지만은 주희 선생의 사변적인 방식으로 안 가고 갑자기 도가적인 무명 유명이 나온단 말이에요. 상무 상유가 나온단 말이에요. 무하고 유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제 무하고 유라는 개념이 도가적으로 도를 설명하는 방식이거든. 도를 설명하는 방식이랑 뭐 애초에는 이제 불가적인 방식으로 이 길을 이제 설명을 해나가는 거야. 설명을 해나가는데 그러면 당연히 무에 해당되는 게 형이상자여야 되는데 형이상자적인 방식으로 띄어 올려버리는 게 아니라 끌어내려서 무명지박, 그냥 통나무라 이거죠. 통나무. 기적인 것이란 얘기죠. 그런 방식으로 일원론적으로 세상을 이해하려고 했던 분이라는 거죠. 기적인 방식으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통나무가 기에 해당되는 것이라는 말씀이 아니라 통나무로 이를 설명했던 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조차도 기적인 방식으로 설명을 했다는 의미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것도 역시 마음에 잘 안 드는군요. <laughs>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